개인적으로 팀케미 나는 잘한 것 같은데? 저 안 봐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그냥 천천히 한번 볼게요. 에이씨 밀란도 망했네. <laughs> 나름대로 이 빡센 팀들은 조금 매겼네요. 그리고 이게 지금 또 보면은 시즌 단위 같은 경우에는 사 렙을 안 줬네, 사 단계를. 그리고 핫단 이런 거 사 단계 안 줬잖아. 이게 팀케미 플러스를, 와, 맨유 공화국. 와, 씨. 야, 이거 매, 너, 너무 맨유 공화국 아니냐, 이거? 가속의 중거리를 줘버리네. 리버풀. 속력의 반속도. 야, 맨유랑 리버풀은 진짜 너무 이피엘 공화국이다. 일단은 보세요. 소속팀 컬러에서 베스트는 리버풀, 맨유, 웨일즈, 인테르 좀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인테르가 골결정력에 중거리 슛, 웨일즈가 속가, 맨유가 가속력의 중거리 슛. 와, 근데 맨유가 진짜 미쳤다. 얘네는 리버풀하고 다른 게 애초에 맨유는 선수단이 좋은데 이걸 너무 몰아줬네. 속력의 반응속도 맨유 완전 오래 쳤네. 완전 완전 밀어줬네 그냥 맨유를. 어, 나도 맨, 야, 나도 맨유 하고 싶다 이 정도면. 네, 저도 이렇게 좀 이렇게
오, 이건
오,
지금 지금
일팔,
핸더슨이네요.
예, 예, 근데 지금 맞진 않아요.
일팔일구 같은데요.
예.
음.
<laughs> 웨일즈는 그냥 너무만 났어요. 하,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그냥 너무 잘 나와서. 바이에른 뮌헨은 별거 없었던 것 같은데 짤패 슈퍼라서 이거 별로 의미가 없어요. 속가, 레버쿠젠 좋고 속력의 골결정력, 함부르크 괜찮네. 팀 컬러에서는 이 친구들이 제일 좋아요. 어. 이게 특성 팀 컬러 볼게요. 야, 특성 이거 십구 이십 이거 우승팀 이거 뭐야, 상위권 팀들은 와, 다 좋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맨시티 바로 집어던지네. <laughs> 야, 맨시티가 이거 바로 집어던져버리네. 자, 도르트문트 드리블, 소, 밸런스, 속력, 짤패. 어, 돌문 괜찮다. 아니, 돌문은 근데 이거 멤버가 애매하게 나오네. 어, 돌문 속력, 짤패, 위치. 와, 속가에다가 라이프치히도 재밌겠네. 레알 마드리드 몸싸움에도 골결. 베일 있네. 아자르, 벤제마, 베일. 어, 그래도 괜찮은데? 레알 마드리드가 근데 진짜 미치긴 했다. 리버풀이 속력, 민첩, 드리블, 골결. 근데 리버풀은 사실 애초에 스쿼드가 강팀이 아니라서 저 정도는 해야 좀 싸움이 돼. 바르셀로나. 하, 야, 바르샤는 진짜 무슨, 야, 이거 바르샤는 특성 보면은 패스 말고 할 줄 없는, 없는 애들이야. 바르샤는 망했네. 뭐 주는 것만 많아 보이고 실제로 쓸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네.
근데 바이에른 뮌헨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역할을 받았을 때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레반도프 한 명이라서 아탈란타, 속가, 슈파워 중거리. 근데 아탈란타 아무도 안 하긴 할 건데 써놓긴 할게요. 혹시 또 모르니까. 어. 설마, 야, 인테르 설마 이것도 좋냐? 와, 인테르 천구백이십 괜찮겠다. 야, 인테르 천구백이십 미쳤네. 골결 중거리에다가 가속 몸싸움 밸런스 슈퍼. <laughs> 야, 현역 세계만은 잘했네. 야, 첼시는 뭐 램파드 때문에 이러냐고 다, 다 죽여놨냐 애들을. 야, 파생 괜찮다. 이천이 대한민국. 야, 이천 년 월드컵 사 강인데 이거밖에 안 주냐? 어떻게 인테르보다 구리게 주냐? 월드컵 사 강인데? 아, 열한 명이고 다섯 명이라 그런가? 여기서부터 조금 좀 쓸만한 게 나오는 거죠. 어. 레즈 듀오 수아레즈 스터리지. 어? 어? 이거 왜, 이거 왜 스털링 빠져있냐? 아, 여러분 이거 왜 스털링이 없나요? 아니 이해가 안 가. 이거, 이거 스털링 나와야 되는데? 스털링이 왜 없지? 위치 선정의 기패스 의미 없죠. 레즈 트리오. 와, 민첩 가속 골결. 아, 마누라. 어? 뭐야? 이거 오류지? 야, 이거 미쳤다. 어. 레즈 트리오 맞나? 야, 이거 미쳤네. 야, 리버풀 너무 몰아줬다. 아, 이번에 라보도 그렇고 진짜 이에이가 리버풀 사랑하나봐. 야, 진짜 사랑하나봐 리버풀을. 너무 많이 몰아주는데? 갈락티코 일 기 가속의 반속. 나쁘지 않은데 가속 반속은 좀 아쉽지 그래도. 거너스 영혼의 거의 피레스와 앙리인가요? 골결 볼컨 나쁘지 않고. 꿀벌 군단 듀오 로이스와 <laughs> 야, 죄송하다. 야, 야, 괴체도 돌문 근본으로 쳐주냐? 바레시아 말디니. 뭐야? 야, 말디니는 에이씨 밀란 아니냐? 이거 오류냐? 아니, 패치를 한 번에 하면 편하다고 하지 말고 뭐해? 독일 황금세대 짤패 골결 몸싸움 괜찮네 이거. 밀러 크로스 뭐, 어, 이거 괜찮네 이거. 레드불 레드데블 절친 트리오 가, 가로채기 속력 뭐야? 그래, 여긴 대한민국이잖아. 이 정도는 있어야지. 이 정도는 줘야지. 어. 철병 라인 뭐야? 퍼디치. 어? 아니네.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속력의 골결. 야, 맨유도 괜찮, 괜찮다. 야, 맨유 이거 다 넣고 짜면은 꽤 느낌있게 나오겠는데? 자, 정리 완료했습니다. 와, 쉽지 않았다. 정리 완료했는데 이게 지금 글자 좀 작아도 한 번에 보기 위해서 좀 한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세 개라고 했을 때 지금 보시면은 리버풀, 리버풀, 그리고 리버풀 친구들입니다. 팀케미 일 대장들, 어, 리버풀이에요, 리버풀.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고 하면 속력의 반속 오르죠. 속력 민첩 드리블 골결 오르죠. 거기에 이제 가속도 오르고 속력이 플러스 십일까지 어, 잘만 짜면은 된다고 하네요. 십이에요?
십이까지라고 합니다. 인터밀란 좋을 것 같아요. 골결 중거리에 가속력, 몸싸움, 밸런스, 슈파워에 뭐 요런 구성이기 때문에 현역 인터밀란, 어, 요거 제가 볼 때 좋아 보입니다. 이, 이쪽에서 적폐예요. 가속, 몸싸움, 밸런스, 슈파워에다가 골결 중거리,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적폐, 적폐 돼버리고. 맨유 현역이 별로였나? 어, 내가 왜 빼먹은 것 같지? 음, 아, 맨유 현역이 여기서는 뭔가 좀 아쉬울 수 있는데 가속 중거리에다가, 어, 근데 맨유 별로, 별로, 별로네? 막 이런 거 집어 넣으면은 뭔가 좀 하는 맛은 날 것 같긴 한데, 퍼거슨 맨유라고 하자. 퍼거슨 시절 맨유, 요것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쓸만한 팀 케미가 이렇게 정리가 됐고, 그 다음에 이거 중에서 제가 총합을 해봤을 때는 현역 리버풀, 현역 인터밀란, 그리고 퍼거슨 시절의 맨유, 요렇게 세 개가 베스트, 어, 완전 best of best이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이걸 제외하고 가면은, 어, 레알 마드리드, 어, 좋아 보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그 비비씨 라인 쓰고, 어, 라모스 페페, 뭐 딱히 뭐 좋은 조건 아니지만 느낌이 있으니까 요거 레알 마드리드 좀 괜찮아 보이고, 어, 요런 느낌을 조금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챔스 삼 연패 케미 해가지고 크카모 라인 만들어줄만 하지 않냐? 조금 아쉽다. 나는 개인적으로 크카모를 조금 기대를 했는데 크카모가 없는 건 좀 아쉽네요. 제가 못 찾은 거 아니죠? 크카모 없는 거 맞죠? 와, 내가 볼 때 여기에 크카모만 딱 들어가서 짜면은 완성일 것 같은데. 첼시 볼컨 십 올라가서 들어가 체감 좋다고요? 뭐 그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그렇게 이제 스스로가 만족하면서 하는 것도, 그걸 이제 안분지족이라 그러죠. 예, 안분지족의 마음으로 스스로가 그렇게 만족하고 사는 것도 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요렇게 팀케미 정리해보고, 제가 볼 때는 레알 마드리드와 맨유, 그리고 현역 인터밀란, 리버풀, 이렇게 네 개를 저는, 어, 이번 팀케미 사 대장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